그리고 제가 사전 답사 때 7가지를 시켜서 맛을 다 봤어요.
7가지를?
7가지요?
오빠들 위해서. 그래서 네.
진짜 우리를 위해서?
이렇게 7가지를 시켰습니다. 짱 많아! 오케이. 이거 준하 오빠요. 좋아하실 것 같아요, 준하 오빠가. 탈락! 제가 뽑은 베스트 메뉴는 이게 진짜 맛있어요.
맛있겠다.
보람 씨가 뭐 시켰지?
제가 시킨 닭가슴살인데
아, 사진 좀 한번 찍으려 했더니, 사진 좀 한번 찍으려 했더니 바로 칼질하네.
예쁘죠? 예쁘죠? 아, 죄송해요. 저 사진을 잘 안 찍어서. 찍으세요?
아니, 이미 다 쓰는 건 뭐.
아, 예술인데?
그렇다면 즉석에 한번 찍어야지.
이게 겉에가 바삭해요. 원래 헝가리 사람들은 겉을 바삭하게 먹나요?
튀긴 것 같지 않아?
네.
살짝.
응.
팬에다 기름을 두르고 구우면 밖에는 이제 크리스피하게 크런치해지지.
살짝. 아.
맛있어.